이건 크게 두 가지 요인을 들 수 있겠는데요. 그 중에 첫 번째는 시험에 극도로 긴장을 많이 하는 타입인 경우. 보통 이제 시험에 약한 애, 뭐 실전에 약한 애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. 그동안 차곡차곡 잘 쌓아온 실력들이 긴장 탓에 제대로 발휘되지 않는 조금은 안타까운 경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하지만 내가 여러 번의 훈련과 연습을 통한다면 이는 극복할 수 있는 요소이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자, 두 번째가 문제입니다. 이제 나한테 좀 엄격한 기준을 적용해 봐야 되는데 무슨 얘기냐면 내가 그동안 문제를 푸는 공부를 할 때 진짜 세월아 네월아 어떤 시간적 요소를 고려하지 않고 풀지는 않았는가. 자, 우리는 30분 안에 무려 20문제를 풀고 마킹까지 해야 됩니다. 실전에서는. 근데 내가 그냥 막 시간 막 내 맘대로 주고서 문제를 열심히 풀었다면 그 열심히 푼 게 절대 좋은 결과로 오진 않았겠죠. 타임 어택이 존재하는 실전 시험장에서는 당연히 제대로 그 문제가 풀릴 리가 없었을 겁니다. 그러니까 문제가 평소에 잘 풀렸는데 시험만 보면 안 풀려 라고 얘기하기 전에 내가 그간 공부할 때 과연 시간을 딱 맞춰놓고 그 긴장감을 유지하면서 풀어봤는가, 그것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